열 시 반이요.
근데 일곱 시 사십팔 분 이전에 들어온 사람은
<clears throat>
저, 저랑 멜님 같은 분은 업데이트 적용이 안 된 거죠.
아, 와, 아니,
멜님 지금 키신 상태죠?
네, 저 지금 방송 켜 있습니다. 방송 찍고 있고 지금 나가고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될 듯.
어, 어, 시작됐다. 됐어, 됐어, 됐어.
어, 드디어 됐다, 드디어. 아, 드디어, 드디어.
거봐, 이러, 아,
어, 안 들어왔는데?
어, 됐네.
맞나? 아닌데?
네,
최신 거 맞는 거 같은데?
행성 네 개 만드신대요.
아, 최신 거 맞아요. 지금 해적한테 지금 시달리고 있어요.
<laughs>
네, 해적한테 시달리고 있어. <laughs> 왜 아직도?
음. <clears throat>
아, 씨발.
어디지? 나 그때 크레딧, 크레딧 지었던 것 같은데.
이 무레님은
저런, 도전이 없네.
영역 확장 그걸 찍으셨나 보네.
나 이제, 난 이제,
아, 지금 다들 뭐 말하고 있어요?
아, 네네. 이제 방송 키셨나 보네.
전 일단 명령 내리기 바쁩니다.
피, 필로드님은 그거 안 하세요?
어떤 거요?
행성 안 드세요?
아, 행성 먹는 게 전력 소모가 너무 크더라고요.
팔.
근데 이게 개척선이 일단 많이 광물 먹고 행성 개척하는데 또 시간 들고 전력 엄청 많이 들고, 근데 그 돈으로 그 에- 에너지로 그냥 스테이션 짓고 막 그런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점점 개척지 먹는 속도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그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 결국은 이게 또 그 함대 수용력이, 함대 수용력은 무조건 행성 우주함 개수예요.
음, 그렇죠.
우주함, 우주함 개수 플러스 인구수이기 때문에,
네, 군대 생각하면 필수죠, 뭐.
그리고 영향력도 쓸 데가 하도 많아서 행성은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
언제 갔지?
영향력 쓰기에는 선만한 게 없긴 한데 광물이 딸려요.
지금 이거 여섯 개, 네, 아, 육백, 육백 원 쓰신 거 아니에요?
나 뭐야?
육백이요?
갔지?
네네.
뭐가 육백이요?
전초기지 세 개면 육백 쓰신 거잖아요.
아, 지금까지 쓴 게?
네네.
뭐 단순 계산으로 그렇다고 봐야 되나? 넘쳐요 지금 솔직히. 근데 광물은 너무 쪼들리죠.
그러니까 처음에 크레딧을 좀 빡빡하게 굴리면서 광물 스테이션만 짓고 광물, 그 추가되는 인구도 광물에 배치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뭐 참고하겠습니다.
일단, 예, 뭐 이제 이 판 결국은 확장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자, 저 전초기지 멀리 있으면 좋죠.
음.
그, 거기서 다시 그 여- 영향력 계산이 다시 되기 때문에,
오. 아, 그리고 에너지 운이 되게 없었. <clears throat> 지금 본 성계에 에너지 스테이션이 없어요, 진짜로. 열 개 중에 한 개?
나 그냥 챙겨라.
에너지 스테이션 지을 수 있는 한 개가.
어,
그래서 진짜 쪼들려서 막 급하게 저 멀리까지 막 에너지 찾으러 가고.
나는 밀가루 넣어야 빨래.
에너지 마이너스만 안 만들면 어차피 쌓여서 별로 쓰지 않죠.
너무 오버야. 게다가, 게다가 주변 성계 이렇게 없는 심각한데 그 본섬에도 없어요. 본섬에도 에너지 없고 다 식량만 있어, 식량만. 인구는 잘 느는데, 어.
고기들을 한번 넣어봐. 김치 그래서 상함을
뭐 소냐님보단 낫겠죠.
식량이면 완전 꿀인데. 초반에.
<laughs> 보트님은 제일 식량이 중요하신,
네네. 저는 빨리 물, 해서 물량으로 밀어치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예, 뭔가 분위기를 보니까 식량을 최고의 자원으로 쳐주시는 것 같으셨어.
어, 아직
식량은 절대 무조건 영으로 가면 안 돼요.
네. 아, 근데 가장 느리긴 해요, 시간이?
네네.
누구 가이드 해주고 계시나?
지금 모르겠어요.
소야님 진짜 고생하시겠고.
Construction complete.
나?
소녀님이 왜요?
그 소야님이 카톡에 올려주신 짤 보니까 그 되게 무리하게 기술력 엄청
네네.
Mining station lost.
올리셔서 해적을 막을 여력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보통 확장하다가 해적 뜨면 그냥 어 이제 해적 뜨네 그러면 함대 뽑아서 정리해야지 이러는 거잖아. 근데 그게 전혀 안 되셔서 지금 station 막 다 터지시고 그러고 계셔.
네네. 저런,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
그쵸? 뭐 알아서 해야죠.
라고.
이따가 여유 나면 좀 드려야지.
그냥 다. 음 아마 그거 뭐 가이드 해주고 계신 그러진 않겠지. 근데 뭐 아무튼 본인이 할만하시다니까 상관없습니다.
Research complete.
일단은 해적, 해적을, 해적을 잡으러 가야 돼.
음, 저도 지금 해적이 좀 골치예요. <clears throat>
해적이, 해적이 근데 어디로 왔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냥, 그냥 처음에 뜰 때도 뜨고 막 갔어도 적대적 첩보 막 그런 게 보여요, 맵에.
Incoming transmission.
그냥 대충 적대적 첩보로 짐작하고 있으면 됩니다.
큰일이다. 크레딧이, 크레딧이 또다시, 크레딧이.
크레딧이
station을 너무, 뭐지?
아, 십이, 십이 있네.
station을 선택적으로 들리세요.
어? 아, 저기 있네.
자, 어미왕만 시켰다. 가야 한다. 어미와 시켰다. 어미와.
음.
해봅시다, 해봅시다. 저는 초반에 station 광물 이짜리는 잘 안 먹어요. 진짜 완전 맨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한두 개 먹는 거.
어?
잠깐만. 음.
아, 여기 해적들이 이렇게 포진해 있네. 아,
왜 현우님 오버힐이 사십일까?
이길 수 있을라나?
아,
오. 사회학, 사회학 육짜리가 또 떴어요.
어.
오, 완전 꿀이죠.
오, 이걸 아까도 보는데 지금 또 보네.
완전 꿀이지.
그러게 말입니다.
아, 노래다.
음. 근데 이런 건 보통 그걸로 표했나봐요. 프로젝트로. 그러니까 탐사하는데 일단 먼저 뭐 또 연구하라고 뜨고 그거 하면 열리는 식으로.
아,
그냥 꽁으로 나오진 않네 보니까.
그냥 운이죠, 운.
음. 그쵸. 운이 좀 있긴 해 진짜.
Hostile fleet engaged.
어, 큰일 났다. 나
Construction complete.
내 유일한 식민지로 가는 길이 막히게 생겼네.
<laughs> 어쩌다가.
이야.
Colony established.
제가 그, 워프?
네.
워프가 아니라 그 뭐더라.
웜홀이요?
웜홀도 아니에요.
System survey
정해진 길만
하이퍼.
complete.
따라서, 예, 예.
아, 하이퍼스페이스.
네, 근데 식민지로 가는 두 개의 길 중에 하나는 외계인이 맡고 있고,
그거. 음.
하나는 곧 컴퓨터가, 컴퓨터 영토가 하필 이쪽으로. <laughs>
일났구만 진짜.
저는 스팅님이 제 땅을 먹었는데요, 지금. <laughs>
<laughs>
점점, 점점 올라와. 왜 자꾸 올라오지 마! <laughs>
아, 광물이 부족해.
찡님이 뭐 지구연합이라 해갖고 오크님 아래에 계시더만.
지구관리가 스팅님,
예.
네, 네네. 멜님 아래. 멜님 어디로 가?
님, 아, 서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서쪽에 좋은 땅 많아요, 막.
아, 그죠. 한 번씩 다 확인해서 해봤는데.
와. 에너지 한 번에 칠이나 주셔.
아, 지금 해적들 때문에.
<laughs> 그거 도우러 가실라 해도 국경 폐쇄해서 국경을 여시면,
Tile blocker cleared.
아, 해적들을 잡고 있어요. 잡고, 잡고, 아, 왜 이래? 마이크 왜 이래?
아, 이건 진짜 저쪽에 지어야겠다.
오크님, 오크님이래 자꾸 멜, 멜, 멜님 그, 그걸 좀 해주셔야 돼요. 국경 개방을 유저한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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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재정이라 알아서 다치거든요. 어, 내가 제일 약하네.
아, 광물 진짜 부족하다.
아,
뭐 수건 나오니까 전쟁해서 풀어버리지 뭐.
부럽다. 아,
음. 뭐 광물 네 개짜리 이런 건 먹어야겠죠?
당연하죠. 저, 저는 제 영토도 작잖아요. 작은데 아직 스테이션도 다 못
네.
Anomaly found.
지었어요.
어, 철저히 골라 드시는구만.
네네.
<laughs>
이- 그냥 먹으면 진짜 크레딧 에너지가 너무 부족해서.
음.
광물은 쌓여가는데 크레딧이
멜- 멜님 저랑 교환하실래요?
광,
월간으로?
아, 아 좀 쌓여가는데 지금 함선을 다 잃었어요 또.
아,
음, 왜, 왜.
아, 해적 해적이 강하네. <laughs> 해적이 해적이
어, 전투력 잘 보셔야 돼요.
아타네비아는 시민연합. 그거 저거 뭐야.
아, 걔네 착하던데.
착해요? 돈, 아, 돈 줬어요?
아니, 저희 해적을 잡아줬어요.
아,
어, 너무 고마운 걸.
그거 어차피 영토 분쟁 때문에 싸우게 될 겁니다.
음.
아마도 그럴 거예요.
와, 영토 차이가 안...
아타네비아는
오, 근데 지금 우호도야. 플러스요, 플러스.
부럽다. 어, 얘 저한테도 마이너스 오십오밖에 안 돼요.
어,
저 보통 마이너스 팔십인데.
순순한 애들이고.
음,
여기까지 쳤는데 찾기.
그래도 그래도 다행인 게 아, 왜 이렇게 울리냐? 잠깐만요.
음.
아, 아. 그래도 다행인 게 함선이 전멸해서 크레딧이 이제 플러스로 올라갔어요.
어디 한번 컴퓨터한테 돈을 뜯어볼까?
<clears throat>
오, 내놓으라고 하시기.
거래로 이제 되는 애 있나 찾아보는 거예요.
아,
식량 주면은 좋아하는 애들 많아서.
System survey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아, 식량 일 삼십 년 주고 연구회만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laughs>
Debris analyzed.
그렇구만.
이게 연구회를 안 해주네요. 근데 제가 평화주의 때는 잘해주던데.
아니마다. 진짜 아니마.
아, 자원 있는 애가 없네.
세상에.
네, 그 에이아이는 찾았어요?
딸딸딸딸딸.
그 enclave?
에, 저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그거 들어보기만 했는데, 어, 관심도 없고 그랬거든요?
아니죠?
네네.
쓰는 거예요?
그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제는 자원 바꿔주는 거랑 연구해주는 거랑. 그 지금 저한테 이번 판에 뜨고 있는 게
네.
예술라, 예술가 enclave.
막 그런 거 나오더라고. 예술가, 뭐 상인,
네네네. 그 맵에도 존재하거든요. 요새 표시 있는 애들이, 성, 성 표시 있는 애들이 얘, 얘들이에요.
예. 뭐 거래하고 그러는 건가?
네네. 얘네랑 우호도 나쁘면 거기 성게 못 먹고 하는데,
아, 맞다. 힐러지?
이 예술라, 예술가 enclave가 이번에 좋은 게, 크레딧 천오백을 주면
Construction complete.
예.
통합력 생산량 플러스 팔짜리를 줍니다.
메인 힐러야. 어, 무섭다.
와,
플러스 팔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대요.
버렸다.
이거 대박이죠.
오.
Construction complete.
이걸 이제 각 행성마다 지으면
확실히 엄청나구만.
Construction complete.
문화, 문화적.
그거.
앞뒤 견제. 어!
아, 좀비 두 마리인데? 부장님 죄송.
Special project complete.
I don't have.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아, 참. 전초기지를 박아야 되네.
어. <clears throat> 또 무슨 일?
세 개, 세 개.
컴퓨터가 길을 박아서
아,
먹히기 전에 박아야겠어요.
아, 쟤 살렸는데? 왜 안 일어나?
Special project complete.
미안합니다. 뭐 죽나? 딸.
Research complete.
아, 또, 또, 또. 한 입 먹어라. 어디가 없냐?
온갖
여기 있을 거야. 네.
System survey complete.
와, 뭐야?
그래서 이제 뭐지? 어? 나 피통 마마이랑 자랑하고 싶은 거.
Construction complete.
야, 민자기 시간
우와, 내가 때리려는 애가 제일 세네. 어, <laughs> 지구관리단이다.
지구관리단을 만나셨다고요?
드디어 만났네요.
아, 발견하신 거구만.
Construction complete.
와, 근데 멜님 판도가 진짜 빡빡하신데.
와, 나이스 선사이네.
그냥 지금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국에다 밥 말아서 밥이나 먹고 있습니다. 이거 참.
Anomaly found.
썬더라.
음.
네 개.
Research complete.
아, 미친. 신이다.
저, 그, 멜님 같은 경우에는 행성 네 개잖아요. 멜님?
System survey complete.
예?
멜, 멜님?
음, 음.
예, 예? 안, 안 들리세요?
주무시나 보다.
뒤- 뒤로 해서,
잠깐 어디 갔다 오셨나 보죠, 뭐.
네네.
아니, 밥 먹고 있어요, 밥 먹고. 느긋하게.
나는 몬스의 피즈리.
역시 인구는 제가 제일 빠르네요.
썬더가.
인구요?
어쩔 수 없나?